파이토믹스 젤리를 만드는 거를 함께 하려고 그러는데 굉장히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간식이고 아이들이랑 같이 집에서 한번 방학도 이제 곧 오죠. 어린이들이랑 뭘 할까 하시지 마시고 이렇게 젤리 한번 만들어서 같이 먹어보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색깔은 세 가지 색깔 해서 하실 수 있고요. 준비물은 뭐 냄비와 인덕션 있으시면 제일 편하십니다. 그리고 물이랑 그 다음에 젤라틴. 젤라틴이요. 판 젤라틴이 있고 가루 젤라틴이 있는데 젤라틴은 꼭 가루 젤라틴을 쓰세요. 판 젤라틴은 만들면은 퍼석이는 푸딩 식감 있죠. 그래서 조금 아이들이 싫어할 수도 있으니까 그 가루 젤라틴 하고 이제 주스 많이 있으면 되고요. 틀은요, 저는 잘 모르고 이렇게 되게 쪼잔한 공룡 모양으로 했는데 이렇게 조그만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큰 거는 식감이 시중에 파는 젤리보다는 이렇게 쫄깃쫄깃하지는 않거든요. 천연 젤라틴을 썼기 때문에 첨가물이 없어서 그래요. 그러니까 조금 조그맣게 해갖고는 차갑게 해서 드시면은 정말 쫄깃쫄깃하게 드실 수 있는데 일단은 인덕션
안녕하세요. 설정 모드 주
보온 90도에서
보온을 시작합니다.
물 80g을 넣으시고요. 그 다음에 가루 젤라틴 10g을 넣으세요, 먼저. 그 다음에 보온으로 해놨기 때문에 불을 끓지는 않거든요. 근데 금방 얘가 보글보글해지거든요. 그러면은 그때 젤라틴을 살살 녹여주면 돼요. 그 시간은 1분 이내로 되더라고요. 그리고 처음부터 그 주스를 같이 넣지는 마세요. 우리의 비타민은 소중하니까 지키기 위해서는 그 열과 그 물에 최소한으로 담겨있게 하기 위해서 일단 젤라틴부터 녹입니다. 젤라틴 다 녹았어요. 젤라틴이 다 녹은 다음에 주스 25g을 얼른 넣고 재빨리 섞고 불을 꺼도요. 이게 식이섬유가 녹을 때까지 조금 시간이 걸리는데 그 열이 남아있기 때문에 금방 잘 녹아요. 너무 주스를 끓이지 마세요. 우리 소중한 비타민을 유지시키기 위해서. 그래서 다 녹았어요. 그러면은 이제 뭐 이런 도구에다 담아서 이 판에다가 그 젤리 틀에다가 다 넣어서 냉장고에다 1시간만 넣어두면은 금방 굳거든요. 아이들과 함께 만들어서 시원한 젤리로 쫄깃쫄깃하게 건강한 간식으로 맛보시기 바랍니다.